네, 저희 같이 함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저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먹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네, 오늘 같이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기존 시스템을 살려라 라는 말씀 제목을 가지고 저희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오늘 기도수첩에 있는 그 메시지는 이제 부교역자들에게 주신 이제 부교역자 수련의 말씀입니다. 사실은 아, 제가 이 말씀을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부교역자분들한테 주신 말씀이고, 아, 저한테는 굉장히 또 답이 되고 또 사역의 방향이 되고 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는데, 아, 성도님들에게 과연 어떤 부분을 전달을 해야 될지 네, 굉장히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인도받게 됐습니다. 어, 먼저 그 어저께 그 하나님이 저희 강단을 통해서 저희에게 말씀을 주셨죠. 일부 예배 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아, 정말 복음을 정확하게 알면 이스라엘 나라가 이 복음 하나를 놓쳤기 때문에 복음 하나를 잃어버려 가지고 아, 전부 다 잃어버리고 끊임없이 노예가 되고 포로되고 속국 유랑민이 되고 그리고 뭐 이 복음이 중세 시대가 오고, 그래서 하나님은 복음 하나 정확하게 알면 그때 천지 개벽의 역사가 일어난다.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정확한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성도님들이심을 믿습니다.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일을 다 멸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모든 죄와 저주를 다 끝내셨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지금도 성도님들과 또 우리와 이 자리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정확하게 알 때 네, 하나님 말씀 주셨습니다. 과거에서 완전히 해방된다. 참 복음 하나 정확하게 알 때. 그리고 복음 정확하게 알 때 시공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된다. 또 말씀을 주셨고요. 이 복음 정확하게 알 때 우리의 미래가 보장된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 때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말씀을 주시면서 이 복음을 가지고 정말 주일 예배 때 답을 얻어라. 저는 그게 굉장히 제 마음판에 와닿더라고요. 주중에 또 집회를 통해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또 토요일 날 이제 또 본부 말씀을 통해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주중에는 기도 수첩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확인하고 현장에서 답을 가지고 또 교회로 모여라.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이러한 성막, 성전, 교회 운동에 대한 말씀을 이제 하나님 저에게 주셨습니다. 아, 분명히 여기 계신 성도님들이 이런 정확한 복음 속에 하나님이 하시는 성막운동, 성전운동, 교회운동 속에 있는 분들이라면요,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존 시스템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서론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희는 세 가지 기존 시스템을 살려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 가지 시스템이 목회자 시스템, 중직자 시스템, 그리고 Remnant 시스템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반드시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정확하고 완전한 복음을 저희에게 주셨기 때문에요. 성도님들은 무조건, 저희는 무조건 하나님이 세우신 목회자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반드시 그래야 저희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중직자분들과, 혹시 성도님들 현장에 가시면 만나게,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는 많은 사람들의 이제 그런 이제 많은 사람들을 통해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은 많은, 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마음판에 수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렘넌트들은 그렇죠. 여기 나온 대로 어려움이 아닌 것들을 어렵다고 느껴, 느끼, 느끼고 어려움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뭐 저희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 렘넌트들만의 뭐 크고 작은 고민과 문제 속에 빠져 있죠. 그런 것들을 아, 저희가 실제로 내가 살려야 될 현장으로, 내가 응답받아야 될 현장으로, 진짜 렘넌트들의 고민을 나의 고민으로 저희가 마음판에 다 이게 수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어, 목회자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되면요, 반드시 성도님들에게는 예배가 살아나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 모든 응답과 축복을 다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반드시 이 응답과 축복을 여기 계신 분들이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중직자의 생각을 저희가 마음판에 수용할 수 있으면요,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어떤 현장에서도요. 정말 저와 저희와 틀린 사람의 음성을 통해서도 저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저희에게 배우게 하시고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렘넌트들의 갈등을 통해 저희는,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미래의 메시지를 듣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반드시 와 있는 기존의 시스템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죠. 저희가 완전한 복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 이상하게 저 목사님은 조금 이상한 것 같고, 그렇잖아요. 현장에 나가면 너무 나랑 안 맞는 사람들, 아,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생각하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만나는 수많은 렘넌트들은 너무나 응답을 못 받는 것 같고, 아, 사실은 뭐 제가 그 속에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너무 캄캄하죠. 너무 막막하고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아, 이 시스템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목회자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중직자를 통해 사람의 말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렘넌, 렘넌트를 통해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그런 응답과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현장에서요, 만나는 사람에게 저희가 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답으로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만나는 사람에게, 그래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저희가 겪었던 갈등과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받은 것을 가지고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 축복을 가지고 기존 시스템을 살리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설교를 듣지 말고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설교를 듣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을 보고 칠십 인 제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희가 얼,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디모데를 보고 내 아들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아, 정말로 성도님들이 계신 또 성도님들 앞에 하나님 세우신 목회자분들이 아, 정말로 내 아들 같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또 두기고에게 가장 중요한 심부름을 바울이 시켰거든요. 그리고 실라라는 사람은 바울과 함께 전도운동 동행하며 감옥까지도 함께 갔습니다. 이 정도 될 정도로 모든 목회자를 통해 설교가 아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칠십 인 제자로 현장에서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중직자는 존재 자체가 메시지입니다. 그렇죠. 반드시 하나님은 베드로와 베드로를 통해 하나님이 현장에 수많은 중직자들을 전부 다 예비하고 준비해 놓으셔서 그들을 통해 칠십 제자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저희가 보기에 조금 저희랑 틀린 것 같고 조금 저희랑 생각이 안 맞는 것 같고 조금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현장에 있는 중직자분들이요. 그렇죠. 현장 현장에 있었던 사마리아를 치유했던 빌립 집사, 아, 그리고 수많은 제사장의 무리가 치유, 치유됐던 중직자 임직 다음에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수많은 제사장의 무리가, 무리들이 치유가 됐죠. 그리고 사도행전 구 장 십 장에 보면 아나니아라는 중직자, 그리고 현장의 피장 시몬이라는 중직자, 고넬료라는 하나님이 예비한 일꾼, 이런 사람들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메시지고 이런 사람들의 존재 자체가 칠십 인 제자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성도님들이 현장에 서 계신 중직자라면, 현장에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중직자라면 그 현장을 살릴 성도님들의 존재 자체가 칠십 인 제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렘넌트는 미래죠. 렘넌트는 지금 완성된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렘넌트는 조금 고민 아닌 거를 고민할 수도 있고요. 문제 아닌 거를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언약을 딱 잡아야 되겠습니다. 렘넌트는 미래다. 렘넌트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미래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미래를 보면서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심겨놓은 달란트를 찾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면 이런 렘넌트들을 통해 미래의 칠십 지역과 당연히 바뀌게 될 어두움의 흑암 문화가 빛의 문화로 바뀌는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이 따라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안 바울은 회당으로 들어갔고요. 이것을 안 바울은 이 언약을 가지고 후대와 함께 치유 현장으로 들어갔고요. 그, 이, 그래서 이 복음운동이 로마까지 정복되고 전 세계를 정복하는 전도운동, 복음운동이 됐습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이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기존 시스템을 완전히 살려내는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이 참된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가 이 언약을 가지고 이 삼구삼을 가지고 조금 하나님을 누리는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참 평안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조금 조용한 시간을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삼구삼을 가지고 내가 치유되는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조금 깊은 시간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서밋으로 가는 삼구삼을 가지고 하루 종일 계속 기도로 연결되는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기도 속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잠깐이지만 이 시간이 여기 계신 성도님들이 기존 시스템을 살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응답, 응답, 능력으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보좌의 능력으로, 삼시대를 살리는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기 성도님들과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응답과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저희 언약 기도 오른쪽 하단에 있는데요. 언약 기도문 함께 읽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언약 기도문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알티에스와 동문들과 부교역자 세우심을 감사드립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언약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참 능력의 기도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참 평안의 기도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나를 치유하는 기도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칠십 제자 세우는 기도가 시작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칠십 지역을 살리는, 참으로 세상 살리는 삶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복음 하나 잃어버려 모든 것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며 하나님 여기 계신 성도님들과 저희에게 정확한 복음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언약 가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만나게 해주신 많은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렘넌트 후대들을 보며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기존의 시스템을 완전히 살려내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고 삼구삼의 능력으로 지금 이 시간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하루 모든 발걸음 가운데 여기 계신 성도님들을 통해 현장에 그리고 후대 렘넌트들에게 전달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